병원의 거대한 진단 실험실 전체를 책상 위 작은 상자 하나에 담아낸다? 네, 이게 공상과학 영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AI 진단 분야에서 진짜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 노을의 이야기인데요. 오늘 이 회사가 대체 뭘 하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병원에 있는 그 복잡하고 거대한 진단 실험실이 정말로 이 작은 상자 하나에 다 들어간다? 그럼 세상이 어떻게 바뀔까요? 바로 이 엄청난 질문에서 노을이라는 기업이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노을이 대체 어떤 문제를 풀려고 하는지부터 봐야겠죠? 바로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진단의 딜레마라는 건데요. 이게 뭐 한두 나라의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이 숫자들을 보면 정말 충격적인데요. 세계보건기구랑 세계은행 자료를 보면 전 세계 인구의 거의 절반, 그러니까 사십칠 퍼센트가 기본적인 진단 서비스조차 못 받고 있고요. 무려 십팔억 명은 너무 비싼 의료비 때문에 힘들어하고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의료 인력이 천백만 명이나 부족할 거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접근성, 비용, 전문 인력 이 세 가지가 다 부족한 삼중격차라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진단을 하려면 거대한 중앙 실험실이 있어야 했고 복잡한 인프라에 전문가들도 여러 명 필요했잖아요. 근데 노을은 이걸 완전히 뒤집으려는 거예요. 그냥 책상 위에 놓을 수 있는 작은 기기 하나로 딱 한 사람이 운영하는 현장 진단 모델. 바로 이 엄청난 차이에서 혁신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럼 노을은 이 엄청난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고 있을까요? 이제 그 주인공이죠. miLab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miLab의 혁신은 크게 세 가지 기술에 기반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생물학, 바이오 기술인데요. 세계 최초로 개발한 고체 염색 기술 덕분에 유독한 폐수 같은 거 전혀 없이 언제나 빠르고 똑같은 품질로 염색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두 번째는 로보틱스입니다. 예전엔 사람이 손으로 하던 복잡한 과정들을 이 기계 안에서 전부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자체 개발한 노을렛이라는 에이아이가 사람의 눈보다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이미지를 분석해서 결과를 딱 알려줍니다. 예전 방식이 얼마나 복잡했는지 한번 보세요. 혈액 샘플을 받아서 준비하고 굳히고 염색하고 씻어내고 말리고 그걸 또 전문가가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야 하고, 와, 무려 스물다섯 단계나 되는 정말 길고 복잡한 과정이었어요. 당연히 단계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실수할 가능성도 높았겠죠. 그런데 노을의 miLab은 이 스물다섯 단계를 딱 다섯 단계로 줄여버렸습니다. 사용자가 할 일은 그냥 샘플을 카트리지에 넣는 거 딱 하나예요. 그걸로 끝입니다. 그러면 기계가 알아서 쫙 펴바르고 굳히고 염색하고 디지털 이미지로 만들어서 에이아이가 분석한 결과를 화면에 딱 하고 보여주는 거죠.
와, 이건 진짜 엄청난 혁신 아닌가요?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숫자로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miLab 장비 크기가요, 기존 장비의 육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근데 그냥 작아지기만 한 게 아니에요. 진짜 놀라운 건 정확도입니다. 기존 현미경으로 말라리아를 진단했을 때 민감도가 칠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였는데 miLab은 무려 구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더 작아졌는데 성능은 훨씬 더 좋아진 거죠. 자, 그럼 노을은 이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시장을 뚫고 있을까요? 전략이 아주 똑똑합니다. 일단 말라리아처럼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에서 기술력을 확실하게 증명하고요. 이걸 발판 삼아서 돈이 되는 부가가치가 훨씬 높은 주류 시장으로 확장해 나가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이 로드맵을 보면 그 전략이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말라리아 진단으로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자궁경부암, 이런 혈액 분석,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혈액암처럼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가는 거죠. 이렇게 제품군을 넓혀 나가는 게 비즈니스 관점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품군을 확장한다는 건요, 한마디로 노을이 뛰어들 수 있는 시장의 크기가 그냥 커지는 게 아니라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는 뜻입니다. 물론 말라리아 시장도 중요하죠. 하지만 이천이십팔 년이면 약 백이십육억 달러 규모로 예상되는 혈액 분석 시장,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무려 백칠십오억 달러에 달할 걸로 보이는 자궁경부암 시장으로 진출한다는 건 이건 정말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특히 자궁경부암 시장을 보면 노을의 경쟁력이 더 확실하게 드러나요. 홀로직이나 로슈 같은 기존의 거대 기업들은 수십만 달러가 넘는 엄청 비싼 장비로 대형 병원만 공략하거든요. 그런데 miLab은 약 삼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사천만 원 정도의 파격적인 가격으로 중소형 병원이나 의원을 타겟으로 하는 거죠. 게다가 염색부터 AI 분석까지 전부 자동으로 되니까 전문 인력을 더 뽑을 필요도 없어요. 이건 완전히 시장의 판을 바꾸는 파괴적인 혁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노을은 이 대단한 기술로 어떻게 돈을 벌고 또 어떻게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아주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면도기, 면도날 모델입니다. 다들 아시죠? 면도기는 싸게 팔고 계속해서 써야 하는 면도날을 팔아서 꾸준히 돈을 버는 방식. 아주 고전적이지만 정말 강력한 전략입니다. 노을은 이 모델을 정말 똑똑하게 적용했어요. miLab 장비, 이게 바로 면도기인 거고요. 진단할 때마다 계속 필요한 일회용 카트리지, 이게 바로 면도날인 거죠. 여기에 진단 결과를 관리해주는 AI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까지 추가해서 한 번 장비를 설치하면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를 완벽하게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이 비즈니스 모델이 성공하기 위해서 노을이 제시한 아주 중요한 목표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누적으로 이천 대를 설치하겠다는 건데요. 이 이천 대의 장비가 바로 꾸준한 카트리지 그리고 소프트웨어 매출을 만들어낼 기반, 즉 베이스 캠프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투자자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노을의 어떤 점을 좋게 봐야 하고 또 어떤 점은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할지 강점과 리스크, 즉 bull case와 bear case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리포트에 이런 문장이 있더라고요. 이것은 적응증이 확대되고 있는 진단 기업의 이야기다. 저는 이 한 문장이 노을의 핵심 투자 포인트를 정말 잘 요약해준다고 생각해요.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말라리아 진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혈액 분석, 암 진단까지 계속해서 적용 분야가 넓어지고 있다는 거죠. 긍정적으로 볼 부분, 즉 bull case는 명확합니다. 기존 시장이 풀지 못했던 문제를 해결하는 파괴적인 기술력, 그리고 암처럼 돈이 되는 시장으로 계속 확장할 수 있다는 점, 또 안정적인 반복 매출 모델을 가졌다는 거죠. 하지만 리스크, 즉 bear case도 분명히 있어요. 아직은 계속 영업 손실을 보고 있고 앞으로 나올 신제품들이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아야만 합니다. 특히 초기 시장은 공적 원조 자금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서 국제기구나 각국 정부 정책이 바뀌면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요. 결국 이 엄청난 미래 잠재력과 현재의 여러 도전 과제들 사이에서 균형을 잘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노을의 성공은 딱 두 가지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전 세계의 miLab 장비, 즉 면도기를 얼마나 빠른 속도로 보급하느냐. 그리고 둘째, 자궁경부암 진단처럼 부가가치가 높은 새로운 면도날을 얼마나 성공적으로 시장에 내놓느냐. 앞으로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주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과거에 거대하고 비쌌던 메인프레임 컴퓨터가 작고 저렴한 개인용 피씨로 대체되면서 아이티 혁명이 시작됐잖아요. 과연 노을은 여전히 중앙 집중식 대형 실험실이라는 메인프레임에 의존하고 있는 이 의료 진단 세계에 진단용 피씨를 보급하는 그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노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